노래를 배운다는 것은, 그쵸? 상당히 중요한 부분이 있습니다. 노래를 배운다는 것은 단순히 그냥 내가 누구한테 뭘 멋지게 보이는 걸 넘어서 내 자신에 대한, 제가 절권도를 얘기하면서 expression을 말하고 있는데, 내 자신에 대한 expression, 표현이 더 좋아질 수밖에 없다는 것이죠. 제가 성악을 맨 처음 배웠을 때 성악에서는 항상 어깨만큼 다리를 딱 펴고 그 다음에 가슴을 펴서 아랫배를 당겨서 하라고 배웠어요. 손은 이렇게 혹은 발을 붙여서 이런 식으로 노래하라고 배웠는데, 이 성악하는 사람들의 때로는 옛날 부분에서는 상당히 이제 힘든 점이 뭐냐면, 이 손 액팅하는 부분에 대해서 상당히 많이 배운 걸 많이 배우지 못했어요. 그러다 보니까 가수들은 이제 이 손 쓰는 부분에 대해서 그거를 감추기 위해서 마이크도 잡고 혹은 때로는 이 표현을 하는데, 성악하는 사람들은 그 표현의 자제를 다 배우다 보니까 상당히 이런 부분에 두려움이 생길 수밖에 없었죠. 근데 상당히 손은 expression적인 부분에서 상당히 중요합니다. 근데 그걸 넘어서 우리가 하는 그 노래는 이 표현의 목소리와, 그쵸? 성악의 단순한 그 억제를 넘어서 손의 expression, 바디랭귀지까지 같이 연구하고 표현할 수 있다면 더 다채로운 건강한 삶과 소통의 길이 열릴 수 있어요. 그렇다고 인간관계가 100% 좋아진다 이렇게 말할 수는 없죠. 다 사람들만의 독특한 생각이고 또 그 이익과, 그쵸? 그런 자기들만의 이익에 맞지 않으면 아마 좋은 목소리 또 좋은 내용을 한다 할지라도 이게 쉽게 인간관계가 성사가 잘 되지 않습니다. 그건 또 다른 문제고요. 그냥 기본적인 부분에서, 그죠? 말 그대로 그냥 저스트 그냥 단지 이렇게 표현할 수 있게 좋은 부분은 노래, 특히 발성을 배우는 것들은 상당히 중요하다고 말씀드릴 수가 있어요. 우리가 알다시피 이제 우리가 말하는 그것들이 목소리가 한 38%, 그 다음에 바디랭귀지가 55% 정도, 나머지는 뭐 언어의 내용이다 이렇게 말을 하는데, 상당히 그만큼 목소리나 이 바디랭귀지는 상당히 표현은 중요하다는 것을 우리가 알 수가 있는 거예요. 아마 논리적이고 합당하고 또 때로는 그게 진실에 가까운 얘기를 한다 할지라도 이 발성적인 부분과 노래의 expression 같은 부분을 자기가 못한다면 충분히 전달할 수가 없는 때가 많다는 것이에요, 결론적으로.
그렇기 때문에 이런 부분을 같이 공유하는 것이고, 또 제가 잘하는 부분 중에 하나이기 때문에 여러분과 함께 계속 공유하는 시간을 갖는 것입니다. 제가 저번 시간에도 우리 같이 하는 친구와 이제 했었는데 자세는 상당히 중요하죠. 그래서 모델같이 하는 부분은 되게 중요해요. 그래서 제가 저번에 말씀드렸듯이 어깨만큼 편하게 하는 자세도 괜찮고요. 근데 기본적으로 연습할 때는 다리를 우선은 픽 붙이고, 벽 뒤에 이 뒤꿈치와, 그쵸? 엉덩이 쪽이 닿아서 허리가, 그쵸? 이 주먹 하나 들어갈 정도로 해두고 가슴을 최대한 펴가지고 뒷목에 붙인 다음에 또 뒷목 쪽에도 공간이 생길 정도로 해서 최대한 이 자세를 유지해 보도록 하시는 게 되게 중요해요. 이렇게 했을 때에 기본 소리를 낼 수 있는 코어 자세가 될 수가 있습니다. 오늘은 이 소리를 잘 내기 위해서 코어를 강화하는 여러 가지 방법이 있는데 그 중에서 이 한발뛰기 같은 거 있잖아요. 좀 뒤로 가서 설명드리면 한 발을 들고, 그쵸? 오른발이던 왼발이던 먼저, 그쵸? 자기 자신이 잘할 수 있는 발들을 이렇게 놓고 뛰어보는 건 상당히 중요합니다. 이렇게 뛰었을 때에 어디가 자극을 받죠? 예, 당연히 이 복직근, 복횡근이라는 이 코어 부분, 척추기립근이라는 부분과, 그죠? 이 둔근, 그죠? 중둔근, 그죠? 뭐 중상, 혹은 아래에 있는, 혹은 햄스트링, 이런 비복근, 이런 부분들이 다 영향을 받습니다. 이런 근육들이 대체적으로 뭐 코어는 여러 학자마다 어디까지가 코어다 아니다 라고 말하지만 저는 전반적으로 모든 인체에 쓰이는 모든 근육들을 다 코어로 보고 있습니다. 특히 노래할 때는 그 모든 근육들이 활용되고요. 그래서 노래할 때에 특히 이렇게 흔들어주는, 뛰어주는 부분이 내 코어에 상당한 역할을 하고 있기 때문에 이런 연습도 하시는 거를 추천드립니다. 그래서 이렇게 한 10번 하거나, 그쵸? 뭐 20번 이상을 해서 세트로 하신 다음에 이제 발성을 해보시는 거죠. 발성은 제가 저번에 말씀드렸죠. IAEO 모음도 있고요. 또 자음을 고쳐서 바베, 비보 이렇게 할 수도 있습니다. 또 미음자를 통해서 비음을 강화할 수 있죠. 영화에서 이 발음을 상당히 중요시 하잖아요. 물론 이제 연기 발성과 뭐죠? 그냥 일반적으로 TV에서 보는, 그죠? 그래서 사극이나 여러 가지 그 발성은 약간 다를 수도 있어요. 근데 가장 기본적인 거는 발음을 정확하게 하는 것이 중요하고, 또 이제 연극에서는 좀 약간 더 인위적으로 보이죠.
무대에서, 큰 무대에서 소리가 잘 들리려면 일상적인 그 발성을 해서는 안 돼요. 생활적인 그런 느낌을 줘서는 안 되기 때문에 좀 더 좀 인위적인 부분이 아, 정말 발성을 하고 있구나 이런 생각이 들 수밖에 없지만, 그 연기를 넘어서 이제 실생활에 대한 그 TV에 나오는 혹은 영화에 나오는 그런 연기 발성은 좀 실생활에 맞게 발음을 하기 때문에 때로는 무슨 말인지 모를 정도 혹은 인위적인 느낌을 안 주기 때문에 좀 이렇게 발성적인 부분에서 좀 더 자연스러움을 표현하고 있다. 근데 이 모든 부분에서는 자세는 상당히 중요한 것이고 기초가 된다. 그래서 그 기초 다음에 중요한 부분이 코어라는 것. 이 코어를 기르기 위해서 한발뛰기 혹은 슈로스 호흡이 있어요. 슈로스 호흡은 제가 필라테스 부분에서 나중에 한번 설명을 드릴 텐데, 아랫니에 혀를 대고 어떻게 하죠? 하면은 이 코, 그쵸? 목횡근 아래쪽에 근육이 자극을 받아요. 물론 당연히 횡격막도 자극을 받고, 이 슈로스 호흡법으로 척추 측만증 같은 문제를 해결하죠. 그래서 필라테스, 이제 또 다른 필라테스와 함께 설명드릴 때 제가 이 부분을 이제 어떻게 하는지 슈로스 호흡법을 같이 하면서 할지를 설명드릴 건데, 중요한 거는 이 슈로스 호흡법도 상당하게 횡격막, 이 코어에 영향을 주기 때문에 하면서 10번, 20번 세트로 같이 한 발 한 발 뛰는 거를 해보시면서 슈로스 호흡을 하기를 추천드리며, 발성도 마, 메, 미 이런 식으로 바, 베, 바 내뿜을 수도 있고, 방향은 나중에는 바 뒤로 당길 수도 있죠. 저는 뒤로 당기는 거를 더 추구합니다. 제가 옛날에 다 앞으로 붙여서 소리를 했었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성대가 이렇게 따라 올라서 되게 성대가 빨리 피곤해지는 경향이 있었어요. 그래서 그 발성을 전환했고, 이런 부분들을 좀 아시고 저랑 같이 공유하셨으면 좋겠습니다.
Los.